안녕하세요. 미라클 마케팅 줌 아카데미 코리아 이대영입니다. 줌 화상회의 폴링 기능 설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게 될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폴링 설정 및 작성 방법, 두 번째, 호스트와 참가자 실시간 설문 작성 결과를 알게 될 것입니다. 폴링, 설문조사 기능 및 설정, 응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줌 웹사이트에서 로그인을 하고 설정으로 들어가면 회의 관련 기능들을 볼 수 있습니다. 회의 중 기본에서 폴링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세미나 및 교육에 대한 개선을 위해 고객의 피드백을 얻을 수 있는 설문조사 기능입니다. 폴링 기능 설정을 해제하면 회의창에 폴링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폴링의 기능을 사용하려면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폴링 기능을 설정한다. 줌 회의창에 폴링 기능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웹사이트에서 회의, 개인 회의실을 클릭합니다. 스크롤 하단으로 가서 세 번째, 설문조사에서 추가 또는 기존 툴의 편집을 누릅니다. 먼저 기존 설문조사를 사용하겠습니다. 네 번째, 제목을 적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을 입력합니다. 단답형 또는 선다형을 선택하여 내용을 입력합니다. 일곱 번째, 질문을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서 추가 내용을 입력합니다. 완료되면 저장을 누르고 회의창으로 갑니다. 폴링을 누르면 호스트는 다음과 같은 창이 뜹니다. 화살표를 누르고 준비한 설문조사를 선택하면 다음과 같이 준비된 설문조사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참가자 버튼을 클릭한 후 초대 버튼을 눌러서 참가자를 초대합니다. 모바일로 초대된 참가자가 어떻게 설문조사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호스트가 미리 준비한 설문조사 기능을 누르면 참가자에게 창이 뜨게 됩니다. 설문조사의 내용은 최근 온라인 수업을 개강한 학교 교사가 학생들을 상대로 수업 만족도를 조사하기 위해 연습하는 컨셉을 잡았습니다. 학생들이 제출하고 나면 호스트의 화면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보게 됩니다. 참가자 학생들도 호스트가 공유했기 때문에 전체 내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를 공유하면 참가자도 설문조사 만족도를 볼 수 있는 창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는 이유는 이런 통계를 바탕으로 세미나 및 교육, 콘텐츠 사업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폴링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오늘 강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홈페이지 폴링 설정을 활성화를 하고, 두 번째, 개인 회의실을 클릭하고, 세 번째, 설문조사 추가 및 편집을 클릭하고, 네 번째, 제목을 저장하고, 다섯 번째, 질문을 입력하고, 여섯 번째, 단답형과 선다형 답안을 입력하고, 일곱 번째, 질문을 추가하거나 저장을 눌러서 종료를 합니다. 이 기능들을 잘 활용하셔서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